할렐루야. 성경 오바댜서 강해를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성경 저자입니다. 오바댜서의 기록자인 오바댜는 이름만을 밝히고 있을 뿐 그 외에는 알려진 바가 없습니다. 다만 오바댜서의 내용을 통해 남유다의 멸망을 알 수 있으며 예레미야, 에스겔과 동시대 인물임을 알 뿐입니다. 두 번째로 기록 연대입니다. 연대를 파악하는 데 중요한 열쇠는 하나님의 진노를 산 에돔의 죄악상입니다. 십에서 십사 절에 언급된 에돔의 죄는 형제 남유다를 대적하여 이방인과 연합한 후 예루살렘을 침략하고 약탈한 것입니다. 역사적으로 남유다가 에돔과 다른 나라로부터 고난을 받았던 시기는 첫째, 제오 대 여호람의 통치기간인 비씨 팔백사십팔 년에서 팔백사십삼 년경, 둘째, 제십이 대 아하스의 통치기간인 비씨 칠백삼십이 년에서 칠백십오 년, 셋째, 제이십 대 시드기야 통치기간에 예루살렘이 멸망하고 성전이 붕괴되며 백성들이 포로로 잡혀가는 비씨 오백팔십육 년입니다. 에돔의 죄뿐만 아니라 이스라엘의 회복을 약속하고 있는 내용을 담고 있는 점으로 볼 때 오바댜서는 북이스라엘의 멸망 후 남유다마저 멸망하며 회복 가능성이 전혀 보이지 않는 시기인 비씨 오백팔십육 년경에 이스라엘에게 희망을 전해주기 위해 쓰인 책으로 보는 것이 타당할 것입니다. 세 번째로 기록 목적입니다. 오바댜서의 기록 목적은 첫째, 에돔을 향한 하나님의 심판과 멸망을 선포하는 것입니다. 형제가 고난을 당할 때 돕기는커녕 기회로 삼아 약탈과 학살의 구렁텅이로 밀어넣은 에돔을 향하여 하나님께서는 진노하셨습니다. 형제의 고통의 날에 기뻐하며 흥분했고 그것이 지혜인 양 자랑하던 그들은 빠져나갈 틈 없이 반드시 심판을 받을 것이라 말하고 있습니다. 둘째, 이스라엘의 회복을 선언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이 회복되는 날, 구원의 날, 교만하였던 이들이 전멸되어 이 지구상에서 없었던 것처럼 되는 날에 남유다는 포로되었던 곳에서 시온성으로 돌아와 하나님의 구원을 노래하게 됩니다. 이스라엘의 회복은 곧 하나님께서 세상의 주권자이심을 드러내는 날이기도 합니다.
네 번째로 기록 배경입니다. 여호람의 통치 기간에 에돔이 남유다에 대적하여 독립을 쟁취한 일, 그리고 블레셋이 아라비아와 함께한 연합군대가 예루살렘을 침략해 왕궁을 약탈한 일은 오바댜가 말하는 죄악에 해당합니다. 에돔이 주도한 독립전쟁 이후 에돔은 오십 년 혹은 육십 년 동안 자신들의 왕을 세우며 독립을 유지했습니다. 그러나 남유다 아마샤와 아사랴의 정복전쟁으로 남유다에게 다시 정복된 에돔은 아하스 왕 때 다시 독립을 위해 침략을 감행했습니다. 에돔 왕은 북이스라엘 및 아람과 동맹을 맺고 남유다로부터 독립을 쟁취했으나 이 동맹은 앗수르로 인해 깨졌습니다. 남유다 아하스 왕이 앗수르 왕에게 원군을 요청했기 때문입니다. 그 결과 남유다는 앗수르가 바벨론에 멸망할 때까지 비씨 칠백삼십이 년부터 백 년간 조공을 바쳤습니다. 에돔은 비씨 육백오 년에 바벨론의 속국이 되었고 비씨 오백팔십육 년 바벨론이 남유다를 침공하자 에돔은 이 전쟁에 참여했고 남유다 패망 후 에돔은 헤브론을 수도로 삼았습니다. 다섯 번째로 핵심 메시지입니다. 오바댜서의 핵심은 일 장 십오 절과 같이 네가 행한 대로 너도 받을 것인즉에 있습니다. 다른 이의 불행을 즐기는 죄, 그리고 자신에게도 이러한 환난이 임할지 모른다는 사실을 외면하고 사는 교만을 경고하고 있습니다. 오바댜 외에도 이사야, 예레미야, 에스겔을 통해 에돔을 향한 심판은 예언되었습니다. 이유는 에돔이 형제나라 남유다의 고통을 보고 기뻐했으며 약탈자들과 함께 예루살렘을 약탈하고 생명을 위협하는 일에 함께 했기 때문입니다. 고난당하는 형제 야곱에게 하지 말아야 할 일을 했기 때문입니다. 남유다와 동맹 관계에 있던 에돔은 남유다가 재앙을 당하는 날에 그를 방관했고 더 나아가 적극적으로 약탈자가 되었고 경제적 이익을 위해 남유다의 멸망을 도왔습니다. 신명기 이십삼 장 칠 절에서 야곱에게 형제 에서를 미워하지 말라고 하셨던 하나님께서는 남유다가 망하는 날 에돔이 그들의 퇴로를 차단하고 포로로 잡아 바벨론에게 바치던 날 하나님께서는 남유다의 피값을 에돔에게 묻기로 작정하셨습니다. 에돔은 유리한 지형을 자랑하며 스스로 교만해져서 누가 능히 나를 땅에서 끌어내리겠느냐 하며 큰 소리쳤습니다. 그러나 그들을 향한 오바댜의 선포는 그들의 요새와 지혜, 용맹함이 아무것도 아니게 될 것이라고 합니다. 이 죄로 인하여 에돔은 하나님의 진노를 받아 멸망하게 될 것입니다.
여호와의 날에 에돔과 만국은 행한 대로 받을 것이라 선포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성산에서 우쭐거리며 거침없이 남유다의 피를 마셨던 것처럼 대적들은 하나님의 진노의 잔을 마시고 그 존재의 흔적조차 남지 않을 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실제로도 느부갓네살과 함께 예루살렘을 탈취했던 에돔은 훗날 고레스 왕의 칙령으로 고향으로 귀환한 이스라엘인들에 의해 살육을 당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처럼 에돔을 비롯한 여러 나라들은 고대의 흔적만을 남기고 있습니다.
일 장 오바댜의 묵시라. 주 여호와께서 에돔에 대하여 이같이 말씀하시니라. 우리가 여호와께로 말미암아 소식을 들었나니 곧 사자가 열국 중에 보내심을 받고 이르기를 너희는 일어날지어다. 우리가 일어나서 그로 더불어 싸우자 하는 것이니라. 여호와께서 가라사대 내가 너를 열국 중에 미약하게 하였으므로 네가 크게 멸시를 받느니라. 바위 틈에 거하며 높은 곳에 사는 자여, 네가 중심에 이르기를 누가 능히 나를 땅에 끌어내리겠느냐 하니 너의 중심의 교만이 너를 속였도다. 네가 독수리처럼 높이 오르며 별 사이에 깃들을지라도 내가 거기서 너를 끌어내리리라. 나 여호와가 말하였느니라. 혹시 도적이 네게 이르렀으며 강도가 밤중에 네게 이르렀을지라도 그 마음에 만족하게 취하면 그치지 아니하였겠느냐. 혹시 포도를 따는 자가 네게 이르렀을지라도 그것을 얼마쯤 남기지 아니하였겠느냐. 네가 어찌 그리 망하였는고. 에서가 어찌 그리 수탐되었으며 그 감춘 보물이 어찌 그리 수탐되었는고. 너와 약조한 자들이 다 너를 쫓아 변경에 이르게 하며 너와 화목하던 자들이 너를 속이고 이기며 네 식물을 먹는 자들이 네 아래 함정을 베푸니 네 마음에 지각이 없음이로다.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그날에 내가 에돔에서 지혜 있는 자를 멸하며 에서의 산에서 지각 있는 자를 멸하지 아니하겠느냐. 디미나 네 용사들이 놀랄 것이라. 이로 인하여 에서의 산의 거민이 살육을 당하여 다 멸절되리라. 네가 네 형제 야곱에게 행한 포악을 인하여 수욕을 입고 영원히 멸절되리라. 네가 멀리 섰던 날 곧 이방인이 그의 재물을 늑탈하며 외국인이 그의 성문에 들어가서 예루살렘을 얻기 위하여 제비 뽑던 날에 너도 그들 중 한 사람 같았었느니라.
네가 형제의 날 곧 그 재앙의 날에 방관할 것이 아니며 유다 자손의 패망하는 날에 기뻐할 것이 아니며 그 고난의 날에 네가 입을 크게 벌릴 것이 아니라 내 백성이 환난을 당하는 날에 네가 그 성문에 들어가지 않을 것이며 환난을 당하는 날에 네가 그 고난을 방관하지 않을 것이며 환난을 당하는 날에 네가 그 재물에 손을 대지 않을 것이며 사거리에 서서 그 도망하는 자를 막지 않을 것이며 고난의 날에 그 남은 자를 대적에게 붙이지 않을 것이니라. 여호와의 만국을 벌할 날이 가까웠나니 너의 행한 대로 너도 받을 것인즉 너의 행한 것이 네 머리로 들어갈 것이라. 너희가 내 성산에서 마신 것 같이 만국인이 항상 마시리니 곧 마시고 삼켜서 본래 없던 것 같이 되리라. 오직 시온산에서 피할 자가 있으리니 그 산이 거룩할 것이요 야곱 족속은 자기 기업을 누릴 것이며 야곱 족속은 불이 될 것이요 요셉 족속은 불꽃이 될 것이며 에서 족속은 초계가 될 것이라. 그들이 그의 위에 붙어서 그를 사를 것인즉 에서 족속에 남은 자가 없으리니 이는 여호와께서 말씀하셨음이니라. 남방 사람은 에서의 산을 얻을 것이며 평지 사람은 블레셋을 얻을 것이요 또 그들이 에브라임의 들과 사마리아의 들을 얻을 것이며 베냐민은 길르앗을 얻을 것이며 사로잡혔던 이스라엘의 뭇 자손은 가나안 사람에게 속한 땅을 사르밧까지 얻을 것이며 예루살렘에 사로잡혔던 자 곧 스바랏에 있는 자는 남방의 성읍들을 얻을 것이니라. 구원자들이 시온 산에 올라와서 에서의 산을 심판하리니 나라가 여호와께 속하리라.
감사합니다. 강의를 마치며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성경 말씀은 저희 신앙의 거울과 같음을 깨닫습니다. 행한 대로 반드시 갚으시겠다는 말씀을 항상 기억하여 하나님의 뜻에 따라 합당히 행함으로 저주와 진노가 아니라 사랑과 복을 받는 참 그리스도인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희의 힘과 의지로는 어려우나 성령의 인도하심을 구하여 참 목자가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순종과 행하심을 본받아 따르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보다 남을 더 낮게 여겨 섬기고 낮아지는 성도로 말씀에 합당한 신앙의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